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온전한 사람을 꿈꾸며, 온전한 사람을 꿈꾸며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세상에 완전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백 점을 꿈꾸지만 우리 인생 속의 백 점은 그저 어쩌다 한 번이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니, 한 번도 없을 수도 있겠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저는 그나마 몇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생각해 보면 꿈, 꿈 같습니다. 평생 자랑할 만한 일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한두 번이 그래도 내가 그래도 좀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게 하는 지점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잘하는 것보다 못하는 게 훨씬 많죠. 잘하는 게 몇 가지 정도라면 못하는 것은 그 나머지 잘하는 것을 뺀 모두가 <laughs> 다 잘 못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잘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그렇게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냥 주변 지인들 중에 조금 잘하는 거죠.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많은 사람들과 견주면 어느 순간 평범해집니다. 이상과 현실 사이에는 늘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학창시절만 떠올려봐도 금세 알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에서는 꽤 잘 나가던 내가 중학교 가니까 조금 달라지고 <laughs> 고등학교 가니까 대학교 가니까 아주 평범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 세상에는 정말 잘난 사람들이 많구나 이렇게 느끼게 되죠. 제가 대학원에서 시험을 치는데 저보다 열심히 공부를 안 한 친구가 저보다 좋은 점수를 만, 이렇게 받는 걸 보면서 엄청 그 친구가 얄미웠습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비교하지 맙시다. 비교하면 <laughs> 인생은 비극이 됩니다. 실은 나도 나지만 그들도 그들입니다. 누군가 잘나 보여도 실은 그도 부족함 투성이인 거죠. 잘잘못을 따지는 것처럼 바보가 없습니다. 저는 이 나라가 불행한 까닭이 비교의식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남과 비교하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가 얼마나 이전과 다르게 성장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장하고 있습니까? 저는 시월 달의 표어를 즐겁게 성장하는 시월이라고 정했습니다. 자라야 합니다. 평생토록 자라야 합니다. 키가 자라고 생각이 자라고 인격이 자라고 신앙도 자라야 합니다. 늙어도 성장할 수 있습니다.
김영석 교수님은 팔십 대에도 자신이 성장한다는 것을 느낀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성장해야 합니다. 저도 그러기를 바래요. 제가 은퇴를 앞두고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들이 목사님 설교가 점점 <laughs> 좋아지고 있어요. <laughs> 이런 이야기 듣고 싶습니다. 나아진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나 자신의 완성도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내 수준이 성장, 성장하는 것만큼 행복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전에는 안 되던 것이 탁 어느 순간 되잖아요. 제가 어렸을 적에 농구를 매일같이 열심히 했는데 정말 하루에 세 시간, 네 시간씩 연습하면서 슛을 얼마나 쏴는지 모르겠어요. 그 레이업 슛을 얼마나 많이 연습했는지 모르겠어요. 그것들이 정말 성취도가 높아질 때 만족감이 정말 크죠. 키가 자라고 몸무게가 늘고 말을 더 잘하게 되고 아이들이 어른이 되는 성장의 과정은 정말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나 모든 성장의 과정이 그렇게 자연스러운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이면에는 부모님들의 지극한 수고와 사랑의 그 섬김이 있었기 때문이죠. 성장은 자연스럽지만 때로는 불편하기도 하고 고통스럽기까지도 한 것입니다. 때때로 시간이 더뎌지기도 하고 한 곳에 오랫동안 머물면서 정체되고 있습니다. 그 정체한데 왜 내가 안 되지? 왜 시험 점수가 안, 안 오르지? 왜 이걸 내가 돌파하지 못하지? 이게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릴 때 여러분, 그것을 인내하며 연단하면 때가 되면 그 시점을 지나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거기서 포기하면 그냥 머무르게 되는 거죠. 아니, 어쩌면 거기서부터 다시 예, 퇴보할 수도 있습니다. 나아진다는 것의 두 번째 의미는 내가 아닌 다른 이들을 도움으로써 얻는 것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경험을 통해 우리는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더 커감을 경험합니다. 나의 성장이 아닌 누군가의 성장이 오히려 나를 더 성장시킬 수 있다는 것에 우리는 놀라움을 가지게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꼭 이런 경험을 해보시기를 바래요. 더욱더 놀라운 것은 부족하디 부족한 저와 여러분들 인생들이 모여서 우리가 함께 거룩한 교회로 만들어져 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은 참 부족한데 그 부족한 우리들이 모여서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로 만들어져 간다는 것이죠. 부족하다는 것에서 저는 도리어 행복감이 느껴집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온전한 사람을 꿈꾸며 라는 제목을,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제가 언젠가도 여러분께 들려드린 것 같아요. 한 젊은이가 예, 여러분 잘 아시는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이에요. 당시에 스펄전 목사님은 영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천부적인 설교가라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또 성공적인 목회자로서 명성을 떨치고 계셨습니다. 이 청년이 이 스펄전 목사님을 찾아간 것이 다름 아니라 런던에서, 영국에서 가장 완벽한 교회를 찾기 위해서였어요. 좀 부끄러운 고백입니다만 저희 형님이 아주 오래도록 그 완벽한 교회를 찾고 계셨거든요. 예. 추석에 만나고 설에 만나고 설에 만나고 추석에 만나고 그때마다 교회가 <laughs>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을 막 칭찬을 해요. 근데 그 다음 명절에 가보면 교회가 바뀌어 있어요. 예. 이번 추석에는 놀랍게 드디어 본교회로 돌아가기로 하셨다는 그런 <laughs> 이야기를 들었어요. 가족들과 함께 다시 나가기로 하셨다. 제가 정말 잘 됐다고 박수를 쳐줬습니다. 우리 형님이 동생의 그 목회나 교회를 보면서 얼마나 많이 부족할까라는 생각을 할 때 제가 참 부끄럽기 그지없습니다. 이 청년이 스펄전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스펄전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스펄전 목사님 대답합니다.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네, 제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바로 해보려고 런던에 있는 교회들 중에 완전한 교회를 찾아다녔는데 아직까지 그런 교회를 찾지 못했습니다. 혹시 목사님께서 그런 교회를 아실 것 같아 무례함을 알고도 찾아왔습니다. 부디 그런 교회를 저에게 알려주시면 다음 주일부터 그 교회로 출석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배은하지 않습니까? 가장 유명한 설교가를 찾아가서 제가 목사님 교회를 가, 다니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가장 유명하고 명성 있는 목사님을 찾아가서 완전한 교회를 찾아달라고 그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대답하셨어요. 젊은이, 미안하지만 나도 아직 그런 완전한 교회를 찾지 못했네. 청년이 실망한 눈빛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까? 저는 스펄전 목사님 정도면 아실 줄 알았는데요. 스펄전 목사님이 다시 이 젊은이에게 부탁합니다. 젊은이, 내가 자네에게 부탁하겠네. 이왕 그러한 교회를 찾으러 나선, 나선 김에 꼭 계속 그 교회를 찾기를 바라네.
이 청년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 스펄전 목사님의 부탁이어서 정중하게 대답을 하고, 예, 지금까지 찾았던 그 노력보다 더 불타는 사명감을 가지고 그 집무소를 나서려는 순간 목사님이 다시 청년을 불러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젊은이, 부탁이 한 가지 더 있네. 네, 목사님, 무슨 부탁이십니까? 무엇이든 말씀하십시오. 이복의 젊은이, 대단히 미안하네만 자네가 만일 그 완전한 교회를 찾거든 자네는 절대로 그 교회에 나가지 말게. 청년이 이 두 번째 부탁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서 목사님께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스퍼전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자네가 그 교회를 나가는 그 순간부터 그 교회는 불완전해질 테니 자네는 절대로 그 교회를 나가면 안 되네. 여러분, 어때요? 맞는 것 같습니까? 우리는 세상의 불완전한 교회에 세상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산위의 교회도 그렇죠. 오늘 우리는 예배를 마치고 공동회를 할 텐데요. 우리 네 분의 장로님을 제가 어, 기도하면서 추천을 하였고, 세 분의 장로님이 어떠어떠한 이유로 사퇴를 하셨어요. 그리고 한 분은 또 어떠어떠한 이유로 사퇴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장로가 되고자 하는 조건을 일일이 따지면 우리 누구도 자랑할 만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따지고 보면 그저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연약한 우리를 부르시고 용서하셨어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세 가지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 함께 따라해 봅시다. 구원도 선물이고 직분도 선물이다. 네. 구원도 선물이고 우리가 받은 직분도 선물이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세요. 제가 오늘 본문을 여러분 십일 절부터 함께 읽었는데요. 오늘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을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부르심을 받은 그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르심은 곧 어떤 직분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직분을 에베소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들어보세요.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조금 어려우니까 여러분 이렇게 제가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 이 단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카리스마. 카리스마. 여러분, 와, 저 사람 카리스마 있어. 아, 뭔가 대단한 권위가 있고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뭔가 좀 리더의 아우라가 느껴져 이럴 때 카리스마 있어. 예. 뭐 이렇게 표현을 하죠. 여러분들의 카리스마가 성경에서 어떤 단어냐면 여러분 은사라고 그렇게 번역해서 해석할 수 있어요. 은사. 카리스마가 권위도 되지만 은사라는 단어예요. 그런데 이 카리스마는 어디서 나왔냐면 카리스에서 나왔어요. 카리스에서 나온 게 카리스마예요. 예, 제가 아재 개그로 여기 카리스, 예, 여러분 잊지 말라고 이런 <laughs> 말씀 드립니다. 예, 우리 이목심 집사님만 웃으셨어요. <laughs> 네, 예. 카리스가 그러면 뭐냐? 카리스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이 단어로 설명됩니다. 은혜. 은혜가 카리스예요. 그러니까 카리스에서 카리스마, 카리스마가 은사인데 이 은사가 어디서 나왔냐면 카리스에서 나왔는데 그 카리스가 뭐냐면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속해 주신 사건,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느니 얻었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뭘로 주셨어요? 선물로 주셨어요. 그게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카리스예요. 근데 그 카리스에서 카리스마, 은사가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은사하면 제일 우리가 잘 이해하는 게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은사잖아요. 예. 그 고린도전서에 보면은요, 막 방언을 해요.
그리고 막 병을 고쳐요. 귀신을 내어 쫓아요. 이거는 초자연적인 은사예요. 우리에게 없는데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서 그와 같은 선물을 받아서 우리가 방언도 하고 귀신도 내어 쫓고 질병도 고치고 여러 가지 특별한 은사의 능력을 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자연적인 은사도 있어요. 우리의 마음 안에 긍휼한 마음이 있어요. 우리 안에 사랑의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를, 어려운 사람을 보면 도와주는 거예요. 그를 사랑으로 돌보고 섬기는 거예요. 이런 것도 은사예요. 이런 것은 자연적인 은사예요. 우리 마음의 성품으로 하나님이 특별한 은사, 선물을 주셔서 우리 안에 내적 성품으로 그와 같이 섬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적인 은사도 있고 이런 초자연적인 은사도 있는데 오늘 본문 속에 나와 있는 이 선물, 어떤 은사이냐면 이것은 직분이라는 은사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연적인 은사도 주시고 초자연적인 은사도 주셨는데 직분이라는 은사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그러니까 이 은사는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와 함께 직분도 은사로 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직분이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요. 여러분들이 맡고 있는 여러분들의 이 직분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예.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예. 여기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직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직분은 사도, 열두 제자들과 함께 사도 바울을 일컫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특별한 하나님 앞에 메시지를 받아서 쓰임받는 사람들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하나님이 각각의 직분을 주셨는데 그 직분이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주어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직분을 받게 되신 그 직분이 하나님이 선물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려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두 번째 말씀은 이 직분이 어떻게 사용되어지느냐라고 할 때, 예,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시는 직분은 어떻게 사용되냐면 성도를 온전케 하는데 사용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성도들이 이 여러분들이 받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목사로, 선교사로, 전도자로, 또 오늘 우리가 피택할 장로로, 집사로, 권사로 이런 여러 가지 직분들을 주셨는데 그 직분이 선물이고 그 직분들을 통해서 성도들이 온전하게 세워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우리는 처음에 태어나서는 돌봄 없이는 살 수 없어요. 부모님의 돌봐, 돌봄이 필요해요. 다 안아주고 재워주고 젖을 물려 먹여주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고 씻겨주고 똥 싸면 다 닦아주고 새로 기저귀 갈아주고 이렇게 돌봄을 받지요. 이렇게 돌봄을 받는 것처럼 신앙생활에도요, 믿음의 어린아이가 되면은요, 영적 돌봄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 스스로가 돌봄을 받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자기가 자기 자신을 돌볼 수 있는 수준이 되어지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이제는 나를 돌보고 다른 사람들까지 돌보는 그런 단계까지 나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자들에게 직분을 선물로 주시고 그 직분을 가지고 성도들을 세워서 온전하게 하는 것이 이 직분의 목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새로운 일꾼이 세워지기를 바라고, 또 앞으로 산위의 교회에 많은 믿음의 일꾼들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그것을 귀히 여기는 그런 분들이 세워지게 되어지고, 그와 같은 세워진 일꾼들을 통해서 많은 성도들, 죽어가는 영혼들, 그들이 돌봄을 받고 세움을 입기를 바라요. 저는요, 교회처럼 사회적 재분배가 가능한 그런 기관이 또 어디 있을까 생각해요. 우리가 다 헌금 생활을 하잖아요. 우리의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은 조금 하고 어떤 사람들은 많이 하고 또 어떤 능력 있는 사람들은 십일조를 더 많이 하고 그러겠죠. 그런데요, 사용하는 거는 다 골고루 사용해요. 아니, 사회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요, 우리 모두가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온 교우들이 함께 이것을 나눠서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들의 헌신은, 그들의 기뻐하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 헌신은 우리 모두를 온전하게 세워져가는 귀한 도구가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우리 장로님이 세워지게 되어지기를 바라고, 그 장로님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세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라고, 또 제가 구월 한 달 동안에 일꾼으로 준비되는 구월이라는 표어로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고 제창을 했는데, 오늘 여러분 모두가 다 이 직분을 사모하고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주님의 일꾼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예, 십이 절에 계속해서 이렇게 말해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봉사의 일을 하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 그러니까요, 여러분, 이 직분을 받은 자의 사명은 무엇이냐면요, 온 교우들이, 성도들이 다 같이 함께 봉사에 참여하게 하는 것을 통해서 아름답게 세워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이 말씀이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요, 예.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십육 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요, 우리는 그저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오면 그 한 사람을 뭐라고 말하냐면 각 지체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각 지체가 어떻게 변화되느냐라고 할 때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고 서로 도와줍니다. 그리고 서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고 그 몸을 자라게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요, 다시 말하면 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지체인 여러분들이 한 몸이 될 때 이것은 물리적 결합이 아니에요. 이것은 화학적 결합이에요. 그냥 한 지체의 일부분이 되었는데 그냥 일부만 아니라 이것이 화학적으로 유기적으로 결합이 돼서 하나의 몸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도움을 주고 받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 몸이 돼서 함께 성장해 나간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냥 손가락이 아프면 손가락만 아픈 게 아니라 온 몸이 다 아픔과 고통을 느끼는 겁니다. 어디 한 군데만 잘못돼도 온 몸이 다 통증을 느끼고 우리 안에 행복을 느낄 때는 온몸이 같이 행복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기적으로 완전히 연합하게 되어지고 기쁨과 슬픔과 고통과 아픔을 같이 나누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연결되고 결합되어 그 몸을 자라게 하고 함께 세워져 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온전케 된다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전하다는 게 어떤 뜻입니까? 여러분, 이게 완전함이라는 그런 뜻으로도 볼 수 있는데요. 이 온전함이라는 단어의 히브리어 원어는 타밈이에요.
이 타밈은 희생 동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이 희생 동물이 흠이 없이 정결한 상태를 타밈, 온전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 앞에 합당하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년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게 이 타밈이라는 단어입니다. 또 여호와께 전적으로 헌신하는 것, 또 그것이 의미하는 의로움을 뜻하기도 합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삼 절이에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이게 바로 타밈이에요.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육 절 칠 절입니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이다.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신다 할 때 그 완전한 자가 타밈이라는 단어예요. 이게 온전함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직분을 받은 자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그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나 혼자 신앙생활 하는 것으로, 나 혼자 존재하는 것으로 그렇게 온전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교회의 몸의 한 지체가 되어져서 같이 함께 봉사를 하게 하고, 그것이 유기적으로 결합돼서 물리적으로 출발했지만 나중에는 화학적으로 결합하게 되어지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는 유기적인 관계를 맺게 되므로 온전해지는 것을 말씀한다는 것이에요. 놀랍지 않아요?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께 결론적으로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어보기 원해요. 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우리의 성장의 최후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는 주님 닮기 원해요. 우리의 성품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행함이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기를 원해요. 그래서 여러분, 거룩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이 구원을 은혜로 주시고, 그리고 은사로 우리에게 카리스마, 각각의 직분을 주셔서 그 직분을 받은 자들이 함께 사람들을 세워가는데 교회 가운데 함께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면서 유기적으로 결합, 결합되어서 함께 세워져 가는데, 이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음, 여러분, 교회에서 무엇을 하시고 계십니까? 교회에서 봉사하는 거 너무 힘들고, 교회에서 뭔가 섬기는 거 너무 불편하고, 그래서 좀 나를 잘 모르는 곳에 예배만 싹 드리고 가고 싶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기를 바래요. 내가 교회 공동체에 속했다면 나도 교회의 한 지체이니 나도 내 몫을 해내며 나도 함께 교회를 통해서 기쁨과 성장을 이루어 가겠다, 이런 마음의 소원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해요. 우린 연약해요. 근데 우리는 성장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그 성장은 나 혼자만의 성장이 아니라 거룩한 교회 공동체에 함께 하여서 직분을 받은 자들을 통해서 함께 세워져 가고 그 봉사의 일들을 감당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유기적으로 함께 성장해 나간다고. 그래서 그 목표, 목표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를 수 있게 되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혼자 신앙생활해, 나는 가난한 성도야. 그런 사람들은 절대 성장할 수 없는 게 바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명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시는 거죠. 오늘 귀한 우리 일꾼이 세워지는 날입니다. 우리 산위에교회 많은 분들이 믿음의 일꾼이 되어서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게 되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